어벙한 목사 김희수입니다. 저는 월드비전에서 이십이 년 목회하고 정년 퇴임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삼 년째 바나바 연구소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예전에 군대에서 목회를 했는데 군대 목회 마치고 사회 나와서 멋지게 목회하려고 그랬는데 사회 나와서 십 년 목회하면서 멋지게 망했습니다. 교통사고를 두 번 크게 당하면서 목회가 좌절되고 어려움을 많이 겪었습니다. 그런데 그때는 너무도 아프고 힘들었지만 지금은 그때 일이 너무도 감사합니다. 왜냐하면 그때 제가 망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목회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내 환난 중에서 제 자신을 보았고 정말 제가 예수님의 십자가 아니면 소망 없는 사람이라는 것을 뼈에 사무치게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그때 저는 저도 모르게 모토가 만들어졌는데 나는 망해도 예수는 잘 되게 하자. 이 모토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어, 사역하다가 어려운 일 생기면 무엇이 예수를 잘 되게 하는 것일까? 이것이 기준점이 되었고 그 기준점에 맞추어 살기를 결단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내가 망하자. 이렇게 결단했는데 결과적으로 보면 예수님이 그때마다 함께 하셔서 지금까지 여기에 와 있습니다. 제가 월드비전 정년 퇴임한 후에 연구하는 일이 있습니다. 연구하는 것은 월드비전을 만드신 밥 피어스 목사님에 대한 연구입니다. 이분이 한국 전쟁 때, 전쟁 직후에 한국 전쟁고아 혼혈고아 전쟁 미망인 장애아, 한센병 환자, 전쟁 포로, 그리고 순교자 가족들을 돌보는데 헌신하셨습니다. 사실 한국 전쟁 직후에 그런 분들을 도울 수 있는 사람들은 참 없었습니다. 정부도 너무도 어려웠습니다. 사회가 다 가난하고 어려웠습니다. 근데 밥 피어스 목사님이 미국 교회와 캐나다 교회를 움직여서 그들로부터 후원을 받고 구호 물자를 받고 해서 한국 사람들을 돌봐주었습니다. 저는 밥 피어스 목사님이 왜 이렇게 한국 전쟁 트라우마 생존자들을 위해서 헌신했을까? 여기에 질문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질문을 가지고 제가 연구를 계속했는데 제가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트라우마입니다. 트라우마 하면은 보통 사람들에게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밥 피어스 목사님을 보면 그는 하나님의 트라우마를 안고 살았습니다. 이분의 유명한 기도가 하나님의 심장을 깨어지게 하는 일들로 저의 심장도 깨어지게 하소서입니다. 한국 전쟁은 우리 한국 수많은 사람들을 아프게 했습니다. 트라우마 생존자들로 만들었습니다. 사실 트라우마 피해자들이었는데 살아남은 사람들은 트라우마 생존자들입니다. 한국 사람들이 트라우마를 입었을 때 사실은 한국 사람들만 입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 트라우마를 입으셨습니다. 그래서 밥 피어스 목사님은 하나님의 심장을 깨어지게 한다. 이렇게 하나님의 트라우마를 공감하고 거기에 반응해서 저의 심장도 깨어지게 하소서, 이런 기도를 드렸습니다. 저의 심장도 깨어지게 하소서, 이 기도에는 순교적 결단이 들어있습니다. 하나님의 심장을 깨어지게 하는 일들에 대응하겠습니다. 대응하되 제 자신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어떤 고난이라도 감수하겠습니다. 이런 결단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밥 피어스 목사님은 한국 전쟁 피해자들을 위해서, 한국 전쟁 트라우마 피해자들을 위해서 모든 노력을 다했습니다. 전쟁 고아들을 위해서 너무도 많은 일을 했습니다. 전쟁 고아들이 약 이십만 명이었다고 합니다. 공식 기록에 의하면 십만 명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한국 전쟁의 정확한 통계는 없습니다. 알 수가 없습니다. 한국 전쟁의 사상자가 약 오백만 명이었다고 합니다. 이것은 한국 사람들이 된 통계가 아니고 어, 미국의 전문 연구기관에서 낸 통계입니다. 이백오십만 명 이상은 민간이었다고 합니다. 사상자 오백만 중에 이백오십만 명 이상은 민간이었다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한국 전쟁 중에 전방에서보다 후방에서 죽음이 더 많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만큼 한국 사람들의 심리적 상처가 더 심각했다. 이것을 말해줍니다. 이 결과로 만들어진 전쟁 고아, 전쟁 혼혈고아, 전쟁 미망인, 전쟁 포로, 어, 이런 사람들이 한국 전쟁 중에 가장 어려움에 있었던 사람인데, 이분들을 돕는데 밥 피어스 목사님이 자신을 완전히 내어주었습니다. 이분은 영화를 만들어서, 기록 영화를 만들어서 한국 전쟁의 참혹한 현상, 또 전쟁 피해자들의 모습을 미국 교회와 캐나다 교회에 알리고 도움을 호소했습니다. 또 유엔 종군 기자로서 세계에 알리고 한국을 도와야 한다고 호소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밥 피어스 목사님은 많은 교회로부터 후원을 받아서 한국 전쟁 고아들, 혼혈 고아들, 전쟁 미망인, 전쟁 포로들, 한센병 환자들을 도왔습니다. 사실 한센병 환자는 어, 오래전부터 있었습니다만은 한국 전쟁 때 급속하게 증가해서 약 이백만 명이나 되었다고 합니다. 이때에 밥 피어스 목사님은 한센병 환자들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이때 한국에서는 유준 박사가 계셨는데 이분이 미국에서 한센병을 연구하고 오셔서 밥 피어스 목사님을 만나서 이러이렇게 도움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밥 피어스 목사님이 십만 달러를 약속하셨습니다. 이때 유준 박사는 그럼 지금 얼마나 가지고 있습니까? 이렇게 질문했을 때 밥 피어스 목사님은 저는 지금 한 푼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가 계십니다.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미국으로 가서 모금해서 계속해서 매년마다 한센병 환자들을 위한 기금을 보내왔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한국의 한센병 환자를 퇴치하는데 큰 공헌을 하셨습니다. 우리 역사에서 혼혈고아에 대한 얘기가 별로 없습니다. 그런데 혼혈고아가 고아들 중에도 가장 불쌍한 사람들이었습니다. 혼혈고아는 미군이 한국에 주둔하면서, 그러니까 팔 일오 해방 이후에 바로 미 군정 시대가 시작되면서 미군이 한국 땅에 존재하게 되었습니다. 그후부터 미군 남자와 한국인 여성 사이에 태어난 아이들이 있었는데 이 아이들이 혼혈고아였습니다. 혼혈고아들은 한국 사회에서 배제되었습니다. 한국은 유교적 전통과 가치를 중시했기 때문에 그것을 가족의 불명예로, 치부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혼혈고아들을 버렸습니다. 이 사실을 알고 밥 피어스 목사님은 미국에 가서 혼혈고아들을 위해서 도움을 주어야 한다고 호소했습니다. 미국 오레곤주의 유진 고등학교 강당에서 영화를 보여주고 혼혈고아들의 실상을 알리면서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이들을 도와야 한다고 했을 때, 이때 은혜를 받고 응답한 사람이 해리 홀트와 버다 홀트입니다. 부부입니다. 해리 홀트, 버다 홀트. 이분들이 밥 피어스 목사님의 그 호소에 응답해서 혼혈 고아들의 후원자가 되었습니다. 그것으로는 마음이 풀리지 않아서 또 입양을 하기로 했습니다. 입양하는 것이 법적으로 불가능했습니다. 그래서 또 법을 바꾸도록 미국 사회에 호소해서 미국 사회가 법을 바꾸었습니다. 그래서 홀트 부부가 한국 혼혈 고아들을 입양했는데 그 일이 지금은 홀트 아동복지회로 발전하게 됐습니다. 전쟁 미망인도 너무 많았습니다. 남자들이 전쟁터에 나가서 돌아오지 못한 것입니다. 남편들이 돌아오지 못한 것입니다. 이들은 너무도 가난하고 살 길이 막막했습니다. 이들에겐 또 자녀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모자원이라는 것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최초의 모자원이 부산 전쟁 중에 생겨난 어, 다비다 모자원이었고 계속해서 모자원이 생겼습니다. 하나의 일화를 소개하자면 밥 피어스 목사님은 모자원에 있는 그 부인들이 너무도 어렵게 사니까 이들이 생계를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을 찾다가 이들에게 재봉틀을 사주면은 그 옷을 만들어서 생계를 유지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그걸 가지고 사모님하고 어, 얘기를 했는데, 사모님, 로렌 피어스 사모님이 본래는 다른 사람에게 무엇을 요구하거나 부탁하는 게 어려운 사람인데, 이분이 미국의 지역교회 여신도 그룹에 전화해서 내가 언제 가서 만날 테니까 시간 좀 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여성 그룹을 만나서 한국의 아내들, 남편을 잃은 아내들과 그 자녀들을 위해서 도움을 주어야 한다고 호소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모금을 해서 그 당시에 재봉틀, 어, 그 당시 최고의 재봉틀인 싱거 미싱이라고 그랬죠. 미싱을 사서 한국에 보내주었습니다. 그런데 그 싱거 미싱을 제가 어, 두 군데에서 확인했습니다. 하나는 제가 동명아동복지센터의 이사장님으로부터 받아서 월드비전에 갖다 놓았고, 어, 다른 하나는 동두천에 있는 모자원에서 어, 계셨던 분의 그 미싱을 가지고 옷을 만들어서 어, 자녀들도 교육시키고 생계도 유지하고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 그 미싱은 그분의 막내 아들이 지금 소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전쟁 포로들도 많았습니다. 십육만 명이 넘었습니다. 물론 전쟁 포로는 우리 군이 아니고 북한군이었거나 중공군에 속해 있던 사람들입니다. 우리 군이 북한군에게 포로가 되었을 때는 그걸 국군 포로라고 하는데, 국군 포로들이 많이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런데 전쟁 포로들에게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그들을 예수님의 사역자로 만들었습니다. 이들 많은 사람들을 신학교 보내서 목회자로 만들었습니다. 너무도 위대한 일입니다. 그 중에 또 북한에서 신앙생활을 잘하다가 인민군에 들어갔다가 붙잡힌 김학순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분은 북한에서 공산주의자들에게 그 자기 교회 목사님이 잡혀갔습니다. 그 다음은 자기가 잡혀갈 줄 알고 도망갔는데, 도망갔는데 또 그렇게 되면은 자기 부모가 또 다 위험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수해서 인민군이 되었습니다. 부모를 살리기 위해서 인민군이 되었는데 인민군으로 왔다가 포로가 되었습니다. 이분은 열정적인 기독교 신자였습니다. 이분도 신학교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밥 피어스 목사님은 이들이 공부할 수 있게 해주었고 이들이 신학교를 다니도록 신학교 학비도 지불했습니다.
저는 월드비전 목회하면서 밥 피어스 목사님의 기도에 늘 감명받고 또 이게 우리의 월드비전의 사역이구나 이렇게 확신했습니다. 하나님의 심장을 깨어지게 하는 일들, 그 일들에 우리가 개입하고 대응하는 것이 바로 월드비전의 사역이었고 또 오늘 교회의 사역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하나님의 심장을 깨어지게 하는 일들, 오늘 너무도 많지요. 가난, 굶주림, 질병, 전쟁, 재난, 어, 이런 일들 너무도 많습니다. 이런 일들에 정말 개입하고 대응하는데, 대응하되 어디까지 대응하느냐? 나의 심장도 깨어지게 하소서. 이것이 바로 밥 피어스 목사님의 결단이었고 그대로 사셨습니다. 그분의 인생은 하나님의 심장을 깨어지게 하는 일들에 대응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 밥 피어스 목사님의 그 모든 그 기도와 생애는 어떻게 펼쳐지고 있느냐? 지금 계속해서 월드비전을 통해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월드비전은 그것을 이제 The Vulnerable Children이라는, The Most Vulnerable Children이라는 말을 쓰는데 가장 취약한 어린이들, 이런 표현을 씁니다. 어, 어린이들만 취약한 건 아니지만 재난이든 전쟁이든 가난이든 굶주림이든 가장 큰 피해자는 어린이들이었습니다. 역사적으로 그랬습니다. 지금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에 우리 월드비전이 이런 일에 대응하지만 사실은 월드비전이 하는 게 아닙니다. 월드비전은 교회와 함께 일하는 것입니다. 월드비전이 돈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월드비전이 자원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교회가 모든 일에 함께합니다. 교회와 함께 그런 일들을 합니다. 밥 피어스 목사님이 어, 프랭클린을 사마리아인의 지갑이라는 단체의 리더로 세우실 때 프랭클린을 데리고 월드비전 사업장을 방문했는데 그때 하신 말씀이 뭐냐면은 하나님의 심장을 깨어지게 하는 일들에 우리가 주목하고 그 일에 대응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 사실 밥 피어스 목사님은 그렇게 하다가 육십삼 세에 백혈병을 앓으시다가 천구백칠십팔 년에 하나님 품에 안기셨습니다. 아, 인생은 짧지만 그분의 살아간 그 모든 것은 한국 전쟁 트라우마 생존자들을 비롯해서 한국 사회를 비롯해서 모든 사람에게 소망을 주었고 위로를 주었습니다. 이제 우리 한국 교회가 하나님의 심장을 깨어지게 하는 일들에 개입하고 대응한다면 하나님은 놀라운 일을 하실 것입니다. 사실은 그가 돌아가셨을 때 그를 조문했던 사람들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는 불가능한 일을 전문으로 했다. 그것은 도저히 안 되는 일이었다. 그래서 그가 했다. 그럼 밥 피어스가 특별한 사람이었는가? 아닙니다. 그게 아니고 불완전하고 한계를 가진 밥 피어스였지만 하나님의 심장을 안고 살아가는 밥 피어스를 하나님이 늘 함께 하셔서 밥 피어스를 통해서 안 되는 일도 이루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장을 깨어지게 하는 일들에 개입하고 응답할 때 그것이 우리의 삶이 고달프고 애롭고 가시밭길인 것처럼 생각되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함께 가시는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밥 피어스 목사님의 인생을 보면은 사실은 기적의 연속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놀라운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분에게는 하나님의 방이라는 그 비밀의 사역, 비밀스러운 사역의 원리가 있는데 이건 뭐냐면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 교회가 예수를 바라보고 하나님의 심장을 깨어지게 하는 일들에 응답하려고 한다면 정말 한국 교회는 하나님의 능력에 붙들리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교회로 분명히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